잠들님, 혹시 무슨 이야기 하는 거 있으면 해주세요.
네 얼굴 아니 아니 동네 뒷산에 가면 어두컴컴하고 망가진 폐가가 있대. 그 폐가는 자정에 가서 문을 열게 되면 끽 소리와 함께 안 열린대. 아무도 못 들어가 봤대.
아,
수연아, 뭐해?
나 뭘 좀 잃어버려서 곧 찾고 있어.
지갑?
어어,
블랙?
어.
가죽이고 안쪽에 신분증 달려있는데 구석이 구겨져갖고 뭐 새로 떼민지 한 거?
돌려줘. 돌려줘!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
아,
어?
오늘 쓰레기를 버렸어야 했는데 깜빡하고 있었네.
그걸 왜 내 얼굴을 보고 떠올려, 이 자식아!